본 말씀을 통해서 신앙 자세 교정, 신앙 자세 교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떠한 틀에 넣었냐에 따라서 나타나지는 모양이 달라집니다. 우리가 신앙 교육을 한다는 것은 가르침과 동시에 또한 배우는 겁니다. 우리가 어떠한 틀에다 놓고 무엇을 가르치고 무엇을 배워 우리의 믿음을 형태를 유지하고 또 그 외형을 만들어갈 것인가. 우리가 마땅히 배우고 가르칠 바, 그 신앙적 교훈은 먼저는 하나님이 경외하는 법을 가르치고 배우는 겁니다. 오늘 본문 6절에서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랬으니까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신앙 교육할 것을 말하고 있고, 또한 우리 자신이 하나님 나라의 자녀들이니까 그 가르치는 바 그대로 우리가 또한 듣고 배워야 됩니다. 그러면 그 가르치고 배우는 내용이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쳐라. 이 마땅히 행한다는 것이 무엇인가? 사람의 기준에 따라서 이 마땅한 바가 다를 수 있지만 성경이 증거하는 바, 성경에서 말하는 마땅한 바는 신앙적 결론으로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인데요. 전도서 12장에서 이 일의 모든 결국을 다 들었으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명령을 준행하는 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본분이다 라고 하는 말 자체가 사람이 마땅히 행할 길이다 그 이야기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 모든 교훈과 가르침을 다 들고 나서 마지막 최종적인 결론으로 말하기를 사람이 마땅히 할 그 본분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한 그 명령을 준행하는 것이라.
이것을 우리가 가르치고 또한 부지런히 배우는 겁니다. 최고의 가르침이라고 하는 것은 실천하면서 가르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려 할 때 먼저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또한 그 말씀을 본인 스스로가 귀하게 여기면서 가르쳐야지만이 효과가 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그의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단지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고 가르쳤다라고만 하지 않으시고 또한 지키시면서 또한 가르쳤다. 우리가 이러한 기본적 구조를 놓쳐서 안 되겠습니다. 만약 가르치려는 것만 하게 되면 말장이가 되는 것이고 거기엔 능력이 없죠. 우리의 신앙 양심에 비춰봐서 우리가 말하는 대로, 우리는 다들 오랫동안 믿음 생활하면서 들은 것 많고 또한 깨달은 것 많고 그것이 우리의 가르침의 기준이 되는데, 단지 가르치려고만 하게 되면 그것은 바른 자세가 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말하는 것을 나 자신에게서도 이것이 실행되게끔 하는 것, 이것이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는 것이요 또한 배우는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지 않고 서로 말만 한다 그러면 얼마나 소란스러우며 또 얼마나 어지러울까. 말하는 사람이 있어서 일이 되지 않고 실제로 손과 발을 움직이는 자가 있을 때 일이 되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마땅히 행할 바, 또한 마땅히 행한다는 것이 하나님께 행하는 신앙 교육과 더불어 사람에게도 필요한 게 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성 속에서나 예의라든가 질서라든가 마땅히 행할 길을 우리 스스로가 준행해 가면서 가르칠 때 이것이 바른 자세로서 바른 자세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러한 신앙의 자세를 교정해 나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침과 동시에 그 하나님의 나라를 잃어버린 바 되지 않도록 유지를 해야 됩니다.
가르침의 목적은 배움이 일어난 것이고 그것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적용시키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면 그 참된 지식이 되어 떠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우리 6절 다시 보시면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가르치긴 가르쳤는데 잊어버리면 되고 순종치 아니하면 그 주의 말씀의 교훈이 그들을 떠나고 그 가르침 바대로 준행할 수가 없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항상 듣고 배우고 있습니다. 그 듣는 말씀을 플러스라 그러면 우리가 여기저기서 말씀을 많이 들으니까 플러스가 많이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의 순종함을 통하여 남을 때 저장이 될 것인데 그렇지 않으면 다 빠져나갑니다. 마이너스입니다. 때로는 불순종을 통해서 큰 손실이 나기도 하고 결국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비교해 보니까 도리어 손해가 크다. 그러면 아무리 가르침과 교훈을 받았어도 이 얻는 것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는 것은 결국에는 그 나라를 얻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함이죠. 그러려면 우리 자녀들에게도 부지런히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것 그것 따라가지 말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 그 영원한 것을 추구하며 또한 장래의 소망이 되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라 라고 가르칠 때 그 자녀들의 인생이 복이 있는 것이고 또한 그렇게 가르치는 우리 스스로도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서 상실한 바 되지 아니하도록 늙어도 떠나지 않는다 그랬는데 우리가 이제 신앙적 연륜이 깊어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것처럼 어린 상태가 아닌 나이가 많은 노년이 되었다 라고 가정을 해보고 과연 나에게서 마땅히 행할 바가 유지되고 있는가 아니면 떠나버렸는가. 이 마땅히 행할 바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인데 우리가 여전히 주의 말씀을 사랑하고 행하길 기뻐하는가? 그러면 늙어서도 떠나지 않는 것이고, 그렇지 않고 이 마음속에 여전히 세상의 욕심이 가득하고 사람의 생각이 가득하고 자신의 계획과 뜻이 하늘을 찌르게 되면 마땅히 행할 바가 우리에 떠나버린 겁니다. 우리의 모든 신앙적 교훈의 목적은 하나님을 경외함을 배우는 데 있고, 또한 그러한 신앙적 기억들이 상실되지 않고 쭉 이어져 가는 데 있습니다. 우리 믿음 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하루 이틀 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 영원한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짧은 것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큰 계획과 큰 그림 속에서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을 찾고 우리 영혼의 유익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그 생각과 더불어 우리의 생명도 사는 것이나 죽는 것이나 어린이나 나이 많은 노년이나 다 하나님 앞에서 마땅히 행할 바를 행하며 가르치며 배우며 그 나라를 소유해 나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본 틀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한날도 우리가 튀어나온 그런 모서리와 같이 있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함의 틀 안에 온전히 들어가서 그의 말씀을 사랑하고 준행하여 그 경외함을 따라 우리의 모든 말과 행실을 다스리고, 그래서 그의 말씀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는, 언제 어디를 봐도 주의 말씀이 보이고 들리고 감각이 되기까지 하나님께 주목하며 나가는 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